성동현 변호사입니다. 요즘 제일 많이 상담을 하시는 EIDL 코로나 피해자금 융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 때 거의 대부분 사장님들이 이아이디엘을 받으셨습니다. 어, 손님들을 보면 어, 일, 이만 불을 받으신 분부터 수백만 불을 받으신 사장님들까지 다양합니다. 자, 이제 갚아나가는 시기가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아이디엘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걱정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제가 세 가지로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알으셔야 될 내용은 이아이디엘은 갚는게 원칙이다. 이아이디엘을 어, 어느 사장님들은 피피피나 RRF, 즉 PPP 급여보호지원금이나 어, RRF 레스토랑 활성화 지원금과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피피피나 알알에프는 지원금이고요. 이아이디엘은 융자입니다. 따라서 지원금은 갚지 않아도 되지만 이 이아이디엘은 갚으셔야 되는 융자금입니다. 따라서 어, 당연히 갚으셔야 되고요. 기간은 삼십 년 동안 이 나누어서 삼 점 칠오 퍼센트 이자를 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알으셔야 될 내용은 비즈니스가 망하면 안 갚아도 된다 인데요. 조건은 이십만 불 이하여야 됩니다. 즉 EIDL 받은 게 이십만 불까지 해당됩니다. 자, 에스비에이에서 이 비즈니스로 이아이디엘을 주었는데요. 자, 이 경우에 비즈니스가 도저히 힘들어서 갚다가 또는 그 전이라도 갚지 못하고 문을 닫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게가 망하는 경우에는 이걸로 끝입니다. 다시 이십만 불을 돌려줄 의무는 없습니다. 얘는 개인이 아닌 회사로 융자를 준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손님들께서 말씀하시기를 본인의 회계사나 변호사가 어, 비즈니스가 망해도 갚아야 한다고 그렇게 조언을 받았다고 하시는데 그것은 틀린 내용입니다. 어, 법적으로 보았을 때 비즈니스가 망했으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왜냐하면 에스비에이에서 개인이 아닌 이 회사로 융자를 준 것이고 회사가 없어지면, 망해서 없어지면 즉 돈을 빌린 사람이 죽었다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만 불 이하인 경우에는 비즈니스가 망해서 없어지면 안 갚아도 됩니다. 세 번째는 이십만 불이 초과하면 이십만 일 불부터겠죠. 비즈니스가 망해도 끝까지 갚아야 됩니다. 자, 비즈니스가 망했는데 그러면 누가 갚느냐? 비즈니스를 소유하셨던 사장님, 즉 주인이 에스비에이에 갚아야 됩니다. 이유는 조금 아까 보았던 이십만 불 이하와는 다르게 에스비에이에서 이십만 불을 초과해서 융자를 준 경우 가게도 책임이 있지만 그 가게의 주인인 사장님도 책임을 묻는 개인 보증에 사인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회사가 망해서 없어진다 하더라도 개인 보증을 쓰신 사장님이 끝까지 이 융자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책임이 있느냐? 에스비에이와 일반 은행이 다르지 않습니다. 에스비에이에서도 똑같이 돈을 못 갚으시면 첫 번째는 경고장을 보내고요. 경고장을, 어, 몇 차례 보낸 후에 그 다음에도 계속해서 상환을 못 하시면 소송을 할 것이고요. 소송에 따라서, 어, 판결문을 받겠죠. 그러면 에스비에이가 이 개인을 상대로 받은 판결문을 통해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개인 재산을 압류해서 뺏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사장님이 이 가게도 망하고 다 망해서 아무 재산이 없다. 이 경우에는 뭐 판결문을 가지고서도 뺏을 수는 없는 거지요. 다만 일반 은행과는 다르게 에스비에이에서는 나라에서 세금으로 융자를 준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사장님께서 어, 육십이 세가 돼서 사회복지연금을 받는 경우에 에스비에이에서 사회복지연금을 일부를, 다는 아니고요, 일부를 빼앗아 갈 수 있습니다. 이 빚을 아예 없애고 싶으신 분들은 파산으로 이 빚을 없앨 수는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하면 첫째, 이아이디엘을 갚는게 원칙이다. 자, 두 번째, 이십만 불 이하인 경우 비즈니스가 망하면 안 갚아도 된다. 세 번째, 이십만 불 초과가 된 경우 비즈니스가 망해도 사인하신 사장님이 끝까지 책임이 있다. 이 세 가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시면 돈이 되는 정보를 간단하고 쉽게 그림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